이단 사이다.
씨비에스는 신천지 아웃 캠페인, 이단 보도 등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이단의 피해를 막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주위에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단에 미혹되고 있어서 그 피해가 더 늘지 않도록 찬양의 꽃다발에서는 매주 목요일 이 시간 이단 사이다 코너를 통해 이단의 실체에 대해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단 사이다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방송에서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과의 첫 만남, 사실 자신은 총각이다라는 황당한 고백, 또 프로포즈 이야기, 그리고 직접 디자인한 결혼 반지와 전통 혼례식 사진들을 살펴봤는데요. 오늘도 계속해서 이만희 교주에 대한 김남희 전 원장에 대한 폭로를 중심으로 대화를 이어가겠습니다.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김남희 전 원장에게 전 세계의 가장 멋있는 남편의 모습을 보여준다. 만인이 보은 앞에서 멋진 결혼식을 선사하겠다. 생중계로 결혼식 장면을 전 세계로 내보낼 것이라고 약속을 했는데 언제 결혼식을 한 겁니까?
어, 신천지 체전은 어, 사 년마다 열리는데 제육 회 체전이 이천십이 년에 있었습니다.
네.
그 폐막식 동영상을 보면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의 에, 결혼식 장면이 에, 등장을 합니다.
네.
어, 새장가를 어, 가는 이만희 교주는 그 왕복을 입고 에, 등장을 하고요. 김남희 전 원장은 왕후복을 입고 에, 나타납니다.
네.
그 이만희 교주가 호언장담한 멋진 결혼식은 바로 이 폐막식이었습니다.
음. 네.
공연의 특별한 순서로 이번 체전을 주최한 이만희 신천지 예수교 총회장과 김남희 만남 대표가 함께 입장했습니다. 만물에게 생명을 주는 해, 그리고 해의 빛을 받아 어둠을 밝히는 달. 그 해와 달의 만남이 완전한 빛이 되어 온 세계를 비추니 별과 같이 빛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축제를 벌입니다.
폐막식 지금 음성이었죠?
네, 맞습니다.
네, 여러 멘트들이 지금 나왔습니다.
네.
신천지 교리를 잘 모르는 애청자들을 위해서 결혼식 장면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멘트에 맞춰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이 그 결혼식장인 잠실주 경기장 안으로 들어옵니다.
네.
만물에게 생명을 주는 해는 이만희 교주를 말합니다. 그리고 해의 빛을 받아 어둠을 밝히는 달은 김남희 전 원장입니다. 그 해와 달이 만났다는 것은 그 이만희와 김남희가 만나서 완전한 빛, 즉 이김이 됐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해와 달이 온 세계를 비추니 별과 같이 빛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축제를 벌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별은 누구를 말하는 건가요?
어, 별과 같은 그 수많은 사람들은 그 신천지 신도를 의미합니다.
네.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새 예루살렘 성에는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해와 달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이만희 교주를 해, 김남희 전 원장을 달로 이야기하는 것은 어, 명백하게 잘못된 해석입니다.
네.
신천지는 그 변명을 할 때 아직 완성이 안 됐다는 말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 완성되었을 때 그 해를 의미하는 이만희 교주가 필요 없다는 그런 뜻도 되기 때문에 결국 신천지 해석이 잘못됐다는 어, 결론입니다.
음, 네네. 그래요. 또 다른 하나의 문제점은 뭔가요?
어, 이만희 교주와 그 김남희 전 원장의 결혼식을 신천지 신도들이 어, 기뻐하며 축제를 벌인다고 했는데, 실제로 신천지 신도들은 이만희 교주와 그 김남희 전 원장이 결혼했다는 사실을 예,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보통 결혼식장을 참석한 하객들은 어, 신랑과 신부가 결혼한다는 사실을 알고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축하를 해주죠.
그렇죠.
그런데 이만희 교주와 그 김남희 전 원장의 결혼은 유부남인 이만희 교주가 유천순 사모를 버리고 그리고 이혼하지 않고 어, 그 상태로 새 장가를 가는 겁니다.
음.
예, 이 사실을 신천지 신도들에게 똑바로 어, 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어, 알리지 않았다는 것은 이만희 교주 스스로 잘못된 만남, 예, 불륜이고 잘못된 결혼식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요.
이 부분도 어, 우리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네.
모두가 어우러져 작은 우주가 되었습니다. 은하수를 다리 삼아 신랑 신부가 만나는 아름다운 혼인잔치에서 기쁨의 눈물이 비가 되어 내립니다.
네, 은하수를 다리 삼아 신랑 신부가 만나는 아름다운 혼인잔치 자리. 정확하게 결혼식 표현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그 겉으로는 세계평화 광복을 내세웠지만 어, 사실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음, 원장이 신천지 신도들을 속이고 어, 결혼식을 몰래 에, 치른 사기 결혼식입니다. 어, 김남희 전 원장도 신천지 체육대 폐막식이 에, 그 둘의 결혼식이었다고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 자료를 우리가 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은 몰랐는데 그 이만희가 그거를 다 시나리오 쓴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지시하고 이제 왕과 왕비 옷을 다 짓게끔 만들라고 지시하고 거기서 최고로 멋진 결혼식을 하겠다 했던 거예요. 그렇게 자기는 결혼식을 최고로 멋지게 해준 남편이다라 하면서 저한테 늘 항상 노래를 부르고 자랑했거든요.
네, 자랑을 했다. 노래를 부르고 신천지 신도들을 감쪽같이 속이고 결혼식을 올렸는데 김남희 전 원장은 남편이 있었고 두 아이의 엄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남편과 이혼하고 이만희 교주와 결혼식을 올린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만희 교주의 언급이 있었을 것 같아요. 보통 교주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합리화하는 그런 발언 하지 않나요?
어, 김남희 전 원장은 개인적으로 이만희 교주가 자기는 하늘이 맺어준 짝이기 때문에 지금의 남편과 이혼하지 않으면 남편이 죽고 가족도 죽고 지옥 간다는 말을 예, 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공식적으로 이만희 교주는 그 이혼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어, 설교를 합니다. 어, 이만희 교주는 자신이 심판권을 에, 가졌기 때문에 이혼 문제를 해결해 줘야 한다면서 바벨론 어, 소속의 어, 배우자와는 함께 갈 수 없다. 어, 이혼해도 된다는 에, 설교를 합니다.
음.
한번 에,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이 안에 들어오면 세뇌가 되고 중독이 돼요. 이만희 말에. 그냥 무조건 아멘이에요.
음, 음,
이혼도 하라면 하는 거예요.
음.
저에게도 이혼하지 않으면 남편이 죽는다는 거잖아요. 응?
아, 그렇게.
네, 그럼요. 이제 하늘이 맺어준 내 짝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기면 저도 죽고 지옥 가고 가족도 다 지옥 가고, 그것을 이 사람의 그 설교한 내용이 있어요.
한 사람은 두 부부가 하나님 소속이고 하나는 바벨론 마귀 소속입니다. 그게 둘이 다 천국 가겠습니까? 천국 못 가면은 이 하나님 소속에 있는 사람이 바벨론 소속으로 따라가게 되면 이것도 지옥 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니야 바벨론 가든 말든 나는 천국 가야 되겠다 이러면 갈라져야 되죠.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맞죠? 하나님의 씨로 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된 사람이 있고, 아무리 자기가 형제가이다 부자지간이다 어? 부부지간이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가 아니라면은 갈라져야 되겠죠? 이 말을 깊이 있게 들어야 합니다. 이 사람은 그리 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갈라서야 한다라고 하는데 아멘이라고 답을 <laughs> 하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이만희 교주는 둘 다 천국을 못 가면 형제지간, 부자지간, 부부지간이라 할지라도 갈라서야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이만희 교주 입에서 나온 이혼에 대한 설교는 지금까지는 그 이혼 조장을 하고 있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왔었죠.
음. 네.
그런데 김남희 원장 말을 빌리자면 김남희 전 원장을 겨냥해서 한 말이다.
아하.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김남희 전 원장이 이혼해야 한다.
음.
이혼해도 잘못이 없다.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김남희 전 원장의 이혼을 그 합리화하기 위한 설교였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김남희 전 원장이 아니고 이만희 교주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내신 목자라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마가복음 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만희 교주는 유천순 사모를 헌시짝 버리듯이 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만희 교주가 김남희 전 원장과 그녀의 남편을 또 이혼하게 만들었던 거죠.
음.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처인 유천순 사모와 그 이혼하지 않고 김남희 전 원장의 새 장가를 갔기 때문에 이만희 교주는 간음죄를 어, 지은 겁니다.
네. 네. 아, 정상적인 교회에서 어느 목사님이 이혼하라고 설교를 <laughs> 하십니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사도 바울 선생도 어, 세상에 속했지만 그 배우자와 살기를 원하면 어, 그대로 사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음. 네.
네.
참 이만희 교주 행동을 보니 하나님과 보내신 약속의 목자라는 말을 참 무색하게 만드는데 신천지 신도들은 모른다 치더라도 최측근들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의 결혼을 알지 않았을까요?
알고 있죠. 예, 특별히 이제 김남희 전 원장은 이만희 교주와 결혼식을 하고 난 후에 자신에 대한 호칭이 예, 달라졌다고 합니다. 저번 방송에도 유모 지파장 이야기가 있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이만희 교주는 김남희 원장에게 여보라고 호칭을 썼기 때문에 어, 지파장들도 자신을 사모라고 불렀다고 어, 합니다.
그랬었죠. 네. 음.
그중에 대표적으로 광주 베드로 지파장, 지모 지파장이 자신을 사모라고 불렀다고 폭로를 하는데 공개한 육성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네.
그 육회 혼인잔치 끝나고 나서 그거를 아는 사람은 알잖아요.
네.
그때부터 지파장들이 저보고 사모님 이렇게 그 부르더라고요. 그 있어요, 그 음성이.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접니다.
네네.
손님들 많이 계세요?
아니, 지금 어제 청도 왔다가 가는 중이에요.
네. 네.
네, 사모님 접니다.
네, 명확하게 나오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나라는 결혼식 후에 이만희 교주의 부모 묘소에 가서 며느리로서 예를 올려야 한다고 해서 신고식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묘를 새로 단장하고 어, 비석도 세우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지금까지 배우, 베일에 쌓여 있었던 건데 이번에 김남희 전 원장의 고백을 통해서 그 실체가 정확하게 드러났습니다.
네. 네.
비석에 쓰여질 글을 저한테 보여주면서 거기 후인, 김남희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비석의 이름이. 그 후인이라는 뜻을 이만희 교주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음,
자기는 원래 왕가의 자손인데 왕가에서는 왕후가 되기 전에 이미 왕후가 될 사람을 간택해서 후인이라는 명칭을 준대요.
음,
그래서 때가 되면 왕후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빗대어서 저가 후인이고 이제 때가 되면은 신천지 역사가 완성되면 제가 그 왕후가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음, 음.
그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거기에다 그렇게 새겨놓은 거였어요.
아.
네. 비석에 후인이라고 새겼는데 이 후인의 의미를 김남희 원장은 왕후의 의미를 갖는다고 밝혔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신천지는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어, 신천지는 김남희 전 원장이 돈이 많기 때문에 그 이만희 선친 묘소를 단장한 공로로 서울 후인 학원장 김남희 근우라고 쓴 것이다.
네.
이렇게 다른 의미가 없다라고 가르치고 있죠.
음. 네.
어, 실내로 과천 그 최모 지파장, 요한 지파장인데 신도들에게 후인의 의미는 후대 사람을 지칭할 때도 사용한다.
음, 네.
어, 그런 의미로 쓴 건데 저 바벨론에서 이만희 총회장을 모함하기에 왕후 후자로 주장하고 있다고 이렇게 그 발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최동희 지파장의 영상은 사실 많이 공개되지 않았던 것인데 그 이번 방송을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네. 그렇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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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후자에는 왕후 후자, 원래 의미인 왕후 후자와 디후자를 요약해서 간체화시켜서 이걸 같이 겸하여 쓰다 보니까 디후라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는 거라고요. 후인 하면 뭐예요? 왕비라는 의미도 있고, 아시겠죠? 또 뭐도 있어요? 뒤사람, 후대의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어. 후대의 사람.
후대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다. 왕후의 의미 이외에 굉장히 강조하네요. 그런데 김남희 전 원장의 고백과 제시한 자료를 통해서 이 요한 지파장의 주장이 틀렸다는 것이 명백하게 조금 밝혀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최동희 요한 지파장의 주장을 분석해봐도 문제가 있습니다. 어, 후인이 김남희 전 원장은 후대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는다고 했을 때 그 의미는 후대 사람, 후계자로 충분히 해석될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까지 비석에 새겨진 그 후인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 그 뜨거운 논쟁만 있었는데 영상을 통해서 이 비석이 세워진 이유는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이 선친 묘소 앞에서 아들 이만희는 왕이요, 김남희 전 원장은 며느리로서 그 왕으로서 묘소를 단장했던 것이고 그 비석의 의미를 담아놓았던 것이죠.
네. 음. 네, 방송을 하면 할수록 이만희 교주는 허상과 망상에 사로잡힌 인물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됐는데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야겠습니다. 소장님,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 살펴볼까요?
어, 광주에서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수술 예, 이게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숨은 이야기, 그리고 신혼생활, 그리고 청평의 박물관이 세워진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김남희 전 원장이 탈퇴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소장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이었습니다.
이단 사이다.